2024 MSI play-in 스테이지 A조 1일차 경기 결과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T1과 라틴 아메리카 대표 에스트랄 e스포츠의 경기입니다. T1이 에스트랄을 2대0으로 꺾고 승자전에 진출했습니다. 1세트에선 T1이 정석 조합의 힘과 완벽한 라인 swap 운영을 앞세워 에스트랄을 압도했습니다. 5분경 top 교전에서 케리아의 활약으로 3kill을 먼저 가져갔습니다. 14분에 에스트랄이 bottom dive를 성공시키며 반전을 만드는가 싶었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T1은 CS와 경험치 차를 꾸준히 벌리며 25분 만에 게임을 마무리했습니다. 2세트는 초반 에스트랄이 mid bottom 로밍으로 kill을 쓸어 담으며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특히 bottom에서 제우스를 상대로 디테일죽을 성공시키며 큰 이득을 봤습니다.
평소 얼마나 많이 하면 이렇게
물론 죽이자마자 바로 오는 것 같은 착각이 들 텐데.
예.
아니 이러면 또 잡자.
그러면 죽, 헬, 죽, 예, 죽.
한 번 더.
이후로도 코디의 아리가 맹활약을 펼치며 kill score를 올렸습니다. 조트부는 제우스를 솔킬내며 변수를 만들어내는 듯 했습니다.
앞쪽으로.
이야. 물론 그 과정에서 조투부도 무빙도 그렇고.
예.
하지만 오너의 비에고와 케리아의 럼블이 꾸준히 움직이며 T1이 격차를 벌려나갔습니다. 결국 T1이 23분 30초 만에 대지의 영혼을 완성시키며 승기를 굳혔습니다. 에스트랄도 오리아나를 노리는 승부수를 던졌지만 실패하고 오너가 quadra kill을 획득했습니다.
아, 한 번 더!
Double kill!
다음!
Double kill! 다음, 다음, 이거 한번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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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그리고 또 다음! 예.
네, triple kill!
와우!
아이.
그래서
예, 아, 잘했어요.
오! 하고
오너 quadra kill인가요? Quadra kill.
이후 T1은 바론을 먹고 상대 nexus를 부수며 경기를 끝냈습니다.
GG.
이로써 T1은 play-in 스테이지 승자전으로 진출했습니다. T1 경기에 앞서 치러진 플라이퀘스트와 PSG 탈론의 대결도 흥미로웠는데요. 1세트에선 게임 중반 승기를 잡은 플라이퀘스트가 경기 후반 한타를 한번 패배하며 그대로 게임을 내줬습니다. 하지만 이어진 2, 3세트에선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2세트의 우르곳, 3세트 오리아나 맹활약에 힘입어 역전승을 성공했습니다.
월드 8번 출전.
예.
오, 역시 다릅니다. 젠슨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서 철공으로 상대편을 끝내버렸습니다. 젠슨의 nexus를 파괴하면서 GG.
메이저 지역 자존심을 지켰습니다. 이렇게 5월 3일에 펼쳐지는 play-in 스테이지 A조 승자전은 T1과 플라이퀘스트가 만나게 됐습니다. 과연 T1이 가볍게 bracket 스테이지에 진출할 수 있을지, 플라이퀘스트가 또 한 번 저력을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T1의 선전을 기원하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